당신의 삶이 완벽하게 정리되어 있지만 동시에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가 비어있는 상태로 느껴본 적이 있나요? 바로 그런 기분이었어요. 직장도 잘 되고 저를 지지해주는 친구들도 있었고 서울에서의 일상도 편안했죠. 하지만 매일 밤 베개에 머리를 대면 뭔가 부족하다는 느낌이 저를 사로잡곤 했습니다. 어느 평범한 날, 홍대의 번화가를 걷고 있을 때 모든 것이 바뀌었어요. 카페에서 나오는 순간 그 사람과 부딪혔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교차하는 순간 주변의 모든 것이 멈춘 것 같았어요. 그는 단순한 신체적 존재가 아닌 마치 끌어당기는 힘이 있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그의 깊고 신비로운 눈은 제가 세상에 보여주는 것 너머를 꿰뚫어보는 것 같았어요. 미안해, 못 봤어. 그가 말했습니다. 그 목소리는 낮지만 차분했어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제 몸이 단락된 듯한 기분이었어요. 그가 누구인지 전혀 모르겠지만 제 안에 무언가가 절실히 알고 싶어 했습니다. 아니, 제 잘못이에요. 제가 대답하며 최대한 차분하게 보이려고 했지만 심장은 미친 듯이 뛰고 있었습니다. 그가 미소를 지었고 그 미소는 세상의 모든 비밀을 담고 있는 것 같았어요. 그때 그는 자신의 이름이 적힌 카드를 내게 건넸습니다. 강민호. 커피가 옷에 묻었으면 알려줘. 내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일이야. 부끄럽게 웃으며 카드를 받았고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작별 인사를 하고 길을 떠났습니다. 저는 그가 멀어지는 모습을 지켜보며 심장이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뛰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그 순간 제 인생은 절대 예전과 같지 않을 거라는 걸 알았습니다. 제 안에서 무언가가 깨어났어요. 호기심, 이름을 붙이기 힘든 욕망이었습니다. 민호와의 그 예상치 못한 만남 이후 내 머리는 멈추지 않았다. 내가 거의 모르는 누군가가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칠 줄은 상상도 못했다. 그의 카드가 내 재킷 주머니에 들어있었고 나는 그것을 소중한 것처럼 쥐고 있었다. 메시지를 보내야 할까? 라는 생각이 그날 여러 번 떠올랐다. 그날 밤 작은 아파트에 누워 내 생각은 갈팡질팡했다. 한편으로는 잊어버리라고 했다. 결국 나에게 부딪힌 단순한 낯선 사람일 뿐이니까. 하지만 다른 한편 더 대담한 부분은 나를 자극했다. 그가 내가 찾고 있는 사람이라면? 내가 느끼는 그 공허함이 그로 인해 채워질 수 있다면?
다시 카드를 꺼냈다. 간단했지만 이름과 번호가 적혀 있어 내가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무언가에 대한 조용한 초대처럼 느껴졌다. 떨리는 손가락으로 짧은 메시지를 입력했다. 안녕하세요, 민호. 카페에서 엉뚱한 소녀예요. 친절에 감사하고 싶어서요. 메시지를 보내기 전 최소한 10번은 지우고 다시 썼다. 마침내 보내기 버튼을 눌렀을 때 불안과 후회가 몰려왔다. 그가 대답할지 모르겠지만 시도했다는 것만으로도 승리처럼 느껴졌다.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다. 내 휴대전화가 진동했고 거기서 그의 답장이 왔다. 안녕하세요. 당신을 기억하고 있어요. 커피가 무사했길 바래요. 시간이 된다면 제대로 보답하고 싶어요. 이번에는 사고 없이 커피 한 잔 할까요? 내 심장은 뛰었다. 그는 나를 다시 보고 싶어 했다. 이제 어떻게 할까? 주말에 한강 근처의 작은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다. 그날이 오자 나는 긴장과 기대가 뒤섞인 기분이었다. 캐주얼하면서도 매력적으로 보이기 위해 옷을 신중하게 고르었다. 거기에 도착했을 때 그는 이미 기다리고 있었다. 민호는 내가 기억하던 것보다 더 매력적으로 보였다. 그가 나를 보자 일어나며 따뜻한 미소로 분위기를 밝혀주었다. 안 올까봐 걱정했어요. 그가 의자를 끌어주며 말했다. 절대 놓칠 수 없죠. 나는 미소를 숨기지 못하며 대답했다. 대화는 놀랍도록 자연스럽게 흘러갔다. 그는 똑똑하고 유머러스하며 나를 특별하게 느끼게 해주는 방식이 있었다. 그는 건축가이며 음악을 사랑하고 도시에 숨겨진 작은 카페를 탐험하는 것을 좋아한다고 했다. 우리가 이야기하는 동안 내 안에서 새로운 감정이 자라기 시작했다. 물리적 매력을 넘어선 연결고리, 민호는 내가 스스로도 보지 못했던 나의 무언가를 바라보는 것처럼 느껴졌다. 밤이 깊어가자 그는 나를 지하철역까지 배웅해 주었다. 작별 인사를 하기 전 그는 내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진짜로 만나게 되어 정말 기뻤어요. 이것이 시작에 불과하길 바라요. 그 순간 나는 보이지 않는 선을 넘고 있음을 알았다. 내 안에 무언가, 과거에는 잠들어 있었던 것이 이제 깨어났다. 그 후의 날들은 달라졌습니다. 민호와 나는 매일 메시지를 주고받기 시작했고, 각 대화는 우리 사이에 커져가는 연결의 더 깊은 단계처럼 느껴졌습니다.
마치 갑자기 내 주위의 세상이 더 생생하고 찬란한 색깔을 얻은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그는 특별한 제안을 했습니다. 토요일에 공원 산책 어때? 날씨가 정말 좋을 거래. 나는 주저하지 않고 동의했지만 그를 다시 만날 생각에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토요일이 되자 민호는 공원 입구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편안해 보였고 흰색 셔츠와 청바지를 입고 있었지만 그가 나를 향해 미소 지을 때마다 내 심장이 뛰었습니다. 산책할 준비됐어? 그는 자연스럽게 손을 내밀며 물었습니다. 나는 생각할 겨를도 없이 손을 잡았고 우리의 손가락이 잠깐 스쳤습니다. 그 순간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짧고도 순수해 보이는 그 접촉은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를 담고 있었습니다. 내 피부가 반응하는 것 같았고 부드러운 충격으로 온몸이 깨어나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공원을 걸으며 모든 것과 아무것도 이야기했습니다. 꿈에 대해, 가고 싶은 장소에 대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소소한 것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민호는 가장 평범한 주제들도 흥미롭고 친밀한 것으로 바꾸는 재주가 있었습니다. 산책하는 동안 그는 나를 놀라게 했습니다. 자연스럽게 내 손을 잡았고 묻지도 않고 주저함도 없었습니다. 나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작은 제스처가 그 순간 내게 필요한 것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한동안 손을 잡고 걸었습니다. 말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바람이 나무 사이를 스치는 소리와 우리 주변에서 들리는 사람들의 낮은 속삭임이 침묵을 채우기에 충분했습니다. 큰 벚꽃 나무 아래의 벤치에 마침내 앉았을 때 그는 나를 바라보았습니다. 너도 이렇게 느끼고 있어? 그는 내 눈을 뚫어지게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마치 내 영혼의 깊은 곳에서 답을 찾고 있는 듯 했습니다. 응, 나는 거의 속삭이듯 대답했습니다. 민호는 조금 몸을 기울였고 그의 숨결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내 심장은 너무 세게 뛰어서 주변의 침묵 속에서 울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다 일이 일어났습니다. 첫 번째 키스. 그것은 부드럽고 거의 주저하는 듯 했지만 가득 찬 감정이 있었습니다. 단순히 입술이 닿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 우리 두 사람이 말로는 전달할 수 없는 모든 것을 전하려고 했던 것 같았습니다. 우리가 떨어졌을 때 그는 미소 지었습니다. 이건 단지 시작일 뿐이야. 그의 목소리는 낮고 약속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나는 그가 맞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 키스 이후 내 마음은 소용돌이에 빠져버렸다. 그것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그가 의미하는 모든 것이었다. 민호는 그저 평범한 남자가 아니었다. 그는 내가 항상 원했지만 결코 추구할 용기가 없었던 것의 화신이었다. 열정, 강렬함, 그리고 내가 필요하다는 것도 몰랐던 자유. 다음 며칠 동안 우리의 대화는 더 대담해졌다. 그는 나를 자극하는 방법을 알고 있었고, 처음에는 순수한 메시지로 시작했지만 점점 더 깊고 친밀한 이야기로 발전했다. 각 단어는 나를 한계로 이끄는 세심하게 선택된 듯했고, 나는 혼자서 미소를 짓고 입술을 깨물며 그가 내 안에서 일으키는 감정을 제어하려 애썼다. 어느 날 밤, 그는 예상치 못한 제안을 했다. 너를 위해 요리하고 싶어. 우리 둘만 방해받지 않게. 나는 주저했다. 그 제안은 단순한 초대가 아니라 그가 암시하는 것이었다. 민호와 개인적인 공간에서 혼자 있다는 것은 이미 돌아갈 수 없는 심연으로 더 깊이 빠져드는 것을 의미했다. 하지만 사실 나는 그것을 원했다. 그를 원했다. 토요일, 나는 그의 아파트에 도착했다. 작지만 아늑하고 그의 성격과 완벽하게 어울리는 매력이 있었다. 주방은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었고 맛있는 냄새가 이미 공기를 가득 채우고 있었다. 정확한 시간에 왔네. 그는 내 저항을 녹이는 미소로 나를 맞이했다. 그가 요리하는 동안 나는 카운터에 앉아 그의 모든 움직임을 지켜보았다. 그가 자신감 있게 움직이는 모습에는 매혹적인 무언가가 있었다. 셔츠의 소매가 접혀 그의 강한 팔을 드러내는 모습이나 집중할 때 아래 입술을 깨물던 모습이 눈에 띄지 않을 수 없었다. 한번 먹어볼래? 그가 숟가락을 내 쪽으로 내밀며 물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가 숟가락을 내게 주는 대신 내 입술 가까이 가져다 대며 나를 먹이듯이 했다. 그 맛은 환상적이었지만 정말로 나를 소름 끼치게 한 것은 그의 눈이 내 눈을 결코 떠나지 않았다는 점이었다. 저녁 식사 후 우리는 소파에 앉아 각각 와인 한 잔을 들었다. 대화는 자연스럽게 흘렀지만 공기 중에는 긴장감이 감돌았다. 우리는 그 어떤 것도 큰 소리로 말할 필요가 없었다. 그가 마침내 내게 다가와 내 귀 뒤로 머리카락 한 가닥을 넘길 때 나는 그 순간이 피할 수 없음을 알았다. 그는 물어보지 않았다. 주저하지도 않았다. 그저 우리가 둘 다 알고 있는 것을 취했다.
이번 키스는 이전과 달랐다. 주저함이 없었고 오직 원초적인 욕망만이 있었다. 그의 손은 내 몸을 탐색하며 동시에 부드럽고 강한 섬세함을 지니고 있었다. 나는 완전히 빠져들었고 그의 각 터치는 내가 전에 느껴본 적 없는 무언가로 나를 더 가까이 끌어당겼다. 그날 밤 나는 누군가에게 진정으로 헌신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았다. 그것은 단순한 육체가 아니라 영혼이었다. 모든 불안과 두려움을 버리고 현재의 순간을 완전히 받아들이는 것이었다. 우리가 함께 있는 동안 내 주위의 모든 것이 사라졌다. 민호와 나만 존재했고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로 연결되어 있었다. 다음 날 아침, 미호의 방에 황금빛 아침 햇살이 쏟아져 들어왔고 우리의 얽힌 몸을 환하게 비추었다. 그의 팔은 여전히 단단히 나를 감싸고 있었고 마치 내가 도망칠까 두려워하는 듯했다. 하지만 내 마음은 이미 멀리 떠나 생각의 소용돌이에 빠져 있었다. 그가 평화롭게 잠들고 있는 동안 나는 현실을 마주할 수 있었다. 우리가 한 일은 내가 스스로 정한 한계를 넘는 것이었고 모든 것을 바꿔놓을 선택이었다. 그리고 내가 인정하고 싶지 않더라도 그 뒤에는 숨어있는 결과들이 있었다. 미호가 눈을 뜨고 나에게 느긋한 미소를 지었다. 좋은 아침. 그의 목소리는 거칠고 따뜻했다. 나는 미소로 답했지만 그는 내 눈빛에서 거리를 느꼈다. 괜찮아? 나는 잘 모르겠어. 내가 고백했다. 내 말은 마치 조용한 고백처럼 공중에 떠 있었다. 그는 다가와서 내 얼굴을 부드럽게 감싸주었다. 후회하길 원하지 않아. 하지만 나에게 이것은 진짜였다는 걸 알아줬으면 해. 그의 눈 속의 진실함은 거의 아플 정도였다. 그는 단순한 환상이 아니었고 일시적인 존재가 아니었다. 미호는 더 많은 것을 원했고 나는 그를 위해 모든 것을 걸 준비가 되어 있는지 결정해야 했다. 다시 집에 돌아왔을 때 현실이 강하게 나를 타격했다. 남편 태준이 소파에 앉아 TV를 바라보고 있었지만 명백히 연결이 끊긴 상태였다. 익숙한 장면이었고 거의 일상적인 모습이었지만 지금은 다르게 느껴졌다. 나는 항상 그곳에 있었던 공허함을 깨달았다. 하지만 이제는 온전한 느낌을 알기 때문에 그 공허함이 보였다. 괜찮아. 그가 화면에서 눈을 떼지 않고 물었다.
응, 나는 자동적으로 대답했지만 내 마음은 다른 것을 외치고 있었다. 그날 밤, 그가 내 옆에서 자고 있는 동안 나는 천장을 바라보며 민호와의 모든 순간을 되새겼다. 나는 뭔가를 해야 한다는 것을 알았지만 어떤 선택도 고통을 가져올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다음 날들 동안 나는 민호를 피하며 필사적으로 내 생각을 정리하려 했다. 하지만 예상대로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어느 날 밤, 그는 내 집 앞에 나타나 나를 바라보며 마치 내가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인 듯한 눈빛으로 나를 쳐다봤다. 나는 너에게 강요하지 않을 거야. 그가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하지만 너는 결정을 내려야 해. 이렇게 나누어진 채로 사는 것은 누구에게도 공정하지 않아. 너 자신에게도. 그 순간 나는 그가 맞다는 것을 깨달았다. 두 남자 사이에서 선택하는 것이 아니었다. 나 자신을 선택하고 내가 원하는 것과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을 결정하는 것이었다. 쉽지는 않았지만 나는 자유를 선택했다. 사랑과 위험, 그리고 진짜 무언가의 가능성을 선택했다. 태준에게 모든 것을 이야기하며 그의 실망과 분노에 맞섰지만 정직해야 한다는 확신이 있었다. 그리고 오랜만에 나는 진짜로 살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다. 이것이 나의 이야기였다. 완벽하지 않았고 항상 쉽지도 않았지만 각 결정이 나를 여기까지 데려왔다. 때로는 다시 만나기 위해 길을 잃어야 할 때가 있으며 그것이 바로 나에게 일어난 일이었다. 만약 당신이 이런 일을 겪었거나 어려운 선택을 하고 있다면 당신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두세요. 인생은 우리가 진정한 자신을 찾기 위해 모든 것을 걸어야 하는 그런 순간들로 이루어져 있다. 인생과 사랑의 도전을 계속해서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알고 싶나요? 그렇다면 채널에 구독하고 알림벨을 켜서 다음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함께 이러한 이야기들을 탐색하고 우리가 찾고 있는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